안녕하세요. 보건선생님입니다. 생활속의 보건 육 학년 백오 쪽 다 보고 계시나요? 오늘 남자 여자 차별하지 말아요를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영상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볼 때 학교 폭력의 원인이 무슨 색 옷 때문이었는지, 핑크가 대신 전해준 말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보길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학교 폭력의 원인은 무슨 색 옷 때문이었나요? 네, 바로 핑크색 옷 때문이었죠. 분홍색 티셔츠를 입었던 학생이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여자가 입는 핑크색을 남학생이 입었다는 이유였죠. 이런 상황을 알게 된 데이비드 세포드와 트래비스 프라이스라는 학생들이 분홍 티셔츠를 가해 학생을 제외한 전교 아이들에게 나눠준 거예요. 어, 그래서 오히려 아침에 등교길에 모두 분홍색 옷을 입었는데 가해 학생들만 분홍색 옷을 입지 못한 소수자가 되어버린 거였죠. 이를 계기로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은 핑크 셔츠 데이로 확산되었습니다. 핑크가 대신 전해준 말은 우린 너의 편이야 라는 의미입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는요, 성고정관념과 성차별의 개념을 알고 설명해 봅시다 입니다. 그럼 성고정관념부터 알아볼까요? 여자 또는 남성의 능력, 특성, 사회적 역할 등에 대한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을 성고정관념이라고 하는데요. 남자는 힘이 세야 돼, 여자는 얌전해야 돼, 이런 것들이 성고정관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리고 이런 성고정관념 때문에 차별을 하는 것을 성차별이라고 해요. 그래서 넌 여자니까 엄마 도와서 집안일 해야지. 넌 남자니까 무거운 물건을 들어야지. 이런 것들이 바로 성차별입니다. 성고정관념과 그로 인한 성차별은 여러 상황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사회에서의 성차별입니다. 과거에 비해 여자 남자 구분해서 하는 일이 많이 없어졌죠. 그럼에도 아직도 남자가 네일 아티스트나 꽃 아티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등을 하면 남자가 뭐 저런 일을 해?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여자가 자동차 정비사나 용접 정비사 등을 하면 여자가 꼭 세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죠. 여러분은 그런 선입견은 없죠? 학교에서의 성차별 상황이에요. 무거운 짐은 혹시 남자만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무거운 짐은 여자, 남자 구분 없이 함께 힘을 합쳐 들도록 해요.
동요 속에 나타난 고정관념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동요 가사인데요. 어, 육 학년 친구들은 유치해서 안 들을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여기 보면 성고정관념이 있어요. 어디 있나요? 그리고 왜 그게 성고정관념이라고 생각하나요? 찾으셨나요? 바로 여자는 예뻐야 하고 남자는 힘이 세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동요를 한번 바꿔볼까요? 어, 오늘 과제인데요. 성고정관념 없는 동요로 어, 바꿔보면 됩니다. 우리가 방금 봤던 동요도 어릴 때부터 접하는 건데요. 어, 우리가 어릴 때도 접하는 것 중에 하나가 텔레비전 속 애니메이션이겠죠. 어, 제가 기억나는 애니메이션은 뽀로로와 로보카 폴리인데 여러분도 어릴 때 보셨나요? 어, 로보카 폴리에 나오는 그 여자 역할과 남자 역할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 뽀로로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 뽀로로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뽀로로에 나오는 루피 분홍색 원피스 입고 요리 잘하죠? 어, 에디 어떤가요? 어, 수리 잘하죠? 그리고 거기에 나왔던 남자 캐릭터, 남, 남자 캐릭터가 누구누구 있죠? 뽀로로도 남자 캐릭터고 크롱, 그 다음에 에디, 어, 어, 그 백곰 친구 이름이 뭐였죠? 어, 그 친구들 다 모두 남자 캐릭터인데 입었던 옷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지고 그리고 파란 색깔이죠. 그리고 성격도 활동적인 성격들이 주로 남자 캐릭터고요. 어, 그, 그래도 패티 같은 경우는 성격은 되게 어, 활달하죠. 근데 그 친구는 요리를 못하는 것 때문에 되게 속상해해요. 근데 남자친구들은 요리를 못하는 것 때문에 속상해하지는 않잖아요. 이런 캐릭터들이 은연중에 여자 할 일과 남자 할 일을 어, 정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 이거, 이 영상은요, 어, 미디어 속 익숙한 풍경이라고 제목으로 미디어 속 성차별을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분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어쩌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라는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시죠. 우리 사회의 성차별, 무엇이 문제인지 어, 알고 있나요? 첫째, 인간은 누구나 평등해야 하고 존중받아야 합니다. 차별은 인간의 기본적인 인권을 침해하는 행동이에요. 두 번째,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은 원하는 일을 못하거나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없게 합니다. 또 사회의 성 역할에 반하는 행동을 하게 되면 주변으로부터 비난을 받게 되겠죠.
네 번째는 차별은 이분법적, 이분법적 사고라는 거죠. 나와 상대방이 다르고 내가 우월하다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로 인해 나보다 못한 상대방을 혐오하고 차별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보다 약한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학교폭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심한 경우 이런 차별은 성폭력 등 각종 범죄로 이루어, 이어지며 결국은 사회가 발전하고 통합하는 것을 방해한답니다. 어, 이런 성차별에 대한 남자들의 생각은 어떤지 어, 영상을 통해서 아, 보고요. 보면서 어, 여러분의 생각 한번 비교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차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 다음에 나오는 기사는 그동안 남성들만의 직업이라고 생각한 고정관념을 깨고 용접기능사를 직업으로 선택한 여성에 대한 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사에서는 성차별적인 고정관념들이 눈에 띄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이 기사 내용 읽어줄게요. 남성 위주의 산업 현장에 이 씨와 같이 여성이 일함으로써 현장 분위기 순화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으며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넘치는 작업장이 되고 있다. 더 많은 여성 용접기능사를 채용하기 위해 지역기관과 협조를 취하고 있다고 전했다. 오늘도 작업 현장에서 주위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힘차고 당당하게 자신이 선택한 길을 가는 미모의 여성 근로자의 땀방울이 더 아름답게 보인다. 자, 찾으셨어요? 어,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성차별적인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요. 어, 이 기사를 보면 여전히 여성은 분위기를 환하게 해준다는 기존의 고정관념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누군가에 대해 말할 때는 외모가 아닌 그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 노력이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데 어, 이 기사 내용은 그렇지가 않죠. 여러분도 혹시 외모를 가지고 평가하거나 어, 너 너무 예쁘다, 어, 너는 뭐 못생겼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겠죠? 외모를 평가하는 것 자체가 성차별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양성평등한 사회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사회 제도적 차원의 노력이 필요한데요. 첫째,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제도화합니다. 둘째, 임신과 출산과 관련된 직장 내 차별을 없애야겠죠. 그리고 어, 현재는 여자들만 주로 육아휴직을 하고 있는데 남자도 육아휴직을 할 수 있도록 해서 남녀 모두 아이를 키우는데 함께 노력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또 육아휴직으로 인한 직장 내 차별을 없앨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대중매체의 성차별 내용을 개선하고 성평등 의식을 확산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매체 속에 있는 성차별 내용 많이 있죠. 그런 거 볼 때마다 우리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바꿀 수 있도록 건의를 하, 하고, 그리고 대중매체에서는 성평등적인 내용을 많이 만들어 어, 배포시켜야겠죠.
네 번째, 학교 및 직장 등 사회에서 다양성을 존중하는 교육이 확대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오늘 배우고 있는 이 교육도 어, 차별을 반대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교육이 많이 확대되어야 합니다. 그럼 개인적 차원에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과 편견을 어, 깨고요. 다른 성에 대한 존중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 기타 무엇이 있을까요? 양성평등 사회를 위해 자신이 실천할 수 있는 일 한 가지를 적어서 과제로 제출하도록 합니다. 우리가 사는 집은 살면서 수리해야 할 일이 많죠? 이런 수리를 직업으로 하는 두 명의 사람 이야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 분들이 마지막 부분에서 말하는 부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자신이 꿈을 꿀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기를 바라는 두 사람의 바람이 저는 기억에 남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기억에 남나요? 우리 모두 행복해지기 위해서 양성평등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